왜 튕겼지? 거지 같은 거.
튕겼다고? 뭐야, 오자마자 여기야? 오!
이벤트야, 이벤트.
뭐야? 바로 뒤져.
이벤트가 아닌데, 씨발?
그냥.
들어가자마자 나왔는데?
너가 이거 대놓고 데몬 아니냐?
가자.
라.
<laughs> 입구컷.
너 아니 뭔
이벤트라며. 이벤트라며.
<laughs> 이벤트 씨발 아니었어.
이벤트인 줄 알았는데 바로 죽었네. 아니 뭐 더 하든가 우리끼리. 아, 전선 나갔으니까 하자.
아, 나갔으니까.
어, 어. 데몬 찍고 가자.
어, 잠깐, 잠깐.
아, 뭐 오자마자 않네.